자, 이번 시간에는 절댓값이 있는 방정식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를 풀기 이전에 절댓값이 있는 방정식을 풀기 위해서 우리가 알아두어야 할 개념이 있는데 그 개념에 대해서 먼저 잠깐 살펴보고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첫 번째는요. 자, 첫 번째는 뭐가 있냐면 절댓값 a equal b의 형태가 있는데요. 여기서 이 a라고 하는 녀석은 어, 문자가 오거나 문자가 오거나 또는 식이 오는 경우에 어, 우리가 절대값이 있는 방정식입니다. 자, 그래서 얘를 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하면 절대값을 풀면서 그냥 우변에다가 플러스 마이너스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죠? 그 다음 두 번째는 절대값 이퀄 절대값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쪽에 이 a라고 하는 녀석이 문자 또는 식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우변에, 우변에 있는 이 b가 어, 얘도 문자 또는 식이 될 수도 있고요. 또는 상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위에 일 번에서 여기 b는 주로 어, 상수, 상, 주로 상수가 많이 오는데 뭐 문자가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문자가 와도 상관이 없어요. 알겠죠? 또는 식이 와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어, 이 번 같은 경우도 똑같이 일 번과 같이 똑같이 a는 플러스 마이너스 b의 형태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됐나요? 자, 그래서 이 개념을 정확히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어, 문제를 푸셔야 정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문제로 들어가서 일 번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가 뭐냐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오는 삼이라는 방정식이 되겠죠. 자, 얘를 우리가 풀기 위해서는 첫 번째 개념이 적용이 되겠죠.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오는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얘는 자, 두 가지 형태로 나눠지게 되겠습니다. 첫 번째는 엑스 마이너스 오는 삼이라는 방정식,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엑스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삼이라는 방정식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첫 번째 풀고 나면 x값은 얼마가 되나요? 자, 우변으로 이항하면 x는 팔이라는 x값을 얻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자, 마이너스 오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x는 이라는 x값을 얻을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일 번 풀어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번은 절대값, 절대값 x 마이너스 이에 어, 또 마이너스 이 절대값은 사가 되겠습니다. 자, 얘는 절대값이 두 개가 있네요. 그쵸? 자, 그래서 먼저 얘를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면 제일 바깥에 있는 절대값을 기준으로 해서 안쪽에 들어있는 식이 있습니다. 자, 얘를 갖다가 하나의 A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이렇게 대문자 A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대문자 A는 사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얘를 이렇게 풀어준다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이제 두 가지 형태로 이제 풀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사라는 거 하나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사라는 거 하나, 이렇게 어, 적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마이너스 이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는 또 뭐가 되나? 육이 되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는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는, 자, 얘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있는 지금 방금 자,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라는 이 방정식은 성립할 수가 없겠죠. 절대값을 취하면 항상 얘가, 얘가 양의 값을 가져야 되는데 음의 값을 가졌으니까 어, 양이 아니기 때문에, 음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x의 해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얘는 성립하지 않는 등식이 되겠고요. 자, 그래서 위쪽에 자, 얘 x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이는 육이라는 녀석을 풀고 나면 어떻게 되나요? 엑스 마이너스 이는 플러스 마이너스 육이 되죠. 자, 그래서 엑스 마이너스 이는 육이라는 거 하나, 그 다음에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육이라는 거 하나. 자, 됐습니까? 자, 그래서 우리가 x값을 구하면 x는, 자, 얘 우변으로 이항하면 팔, 그쵸? 자, 그 다음에 또 뭡니까? x는 얼마요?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자, 얘를 우변으로 이항하면요. 자, 그래서 x값을 이렇게 두 개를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 풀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삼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삼 이퀄 오엑스가 되죠. 그렇죠? 자, 얘가 지금 이 녀석이 자, 오엑스가 문자든 상수든 식이든 상관이 없다 그랬죠. 자, 그래서 우리가 풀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엑스 마이너스, 자, 이렇게 써볼까요? 엑스 마이너스 삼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엑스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자, 첫 번째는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오엑스라는 등식 하나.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나요? 두 번째 엑스 마이너스 삼은 마이너스 오엑스 하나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여기서 x를 구하면 자, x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사엑스가 되고요. 사엑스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죠.
자, 됐나요? 자, 이렇게 구하시고, 자, 그 다음에 얘 오엑스, 마이너스 오엑스를 좌변으로 이항하면 오엑스는 삼 되죠. 그래서 x는 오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x값을 구해주시면 되겠네요. 그쵸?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풀어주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자, 좀 지우고 이제 사 번을 한번 풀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잠깐, 자, 이 녀석들을 좀 지우겠습니다. 자, 얘네들을 좀 지워, 지우고 난 다음에 어, 사 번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번 한번 적어볼까요? 사 번. 사 번은 절대값 x 마이너스 이 이퀄 이 절대값 x가 되겠습니다. 자, 됐습니까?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절대값이 두 개 나와 있을 때 어, 개념을 배웠잖아요. 그쵸? 자, 어떻게 푼다고요? x 마이너스 이는 풀마 이엑스 되는 거 이해되시죠? 자, 그래서 첫 번째 x 마이너스 이는 이엑스 하나, 그 다음에 두 번째 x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이엑스 하나, 이렇게 풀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x값을 구하면, 자, x를 우변으로 이항하면 x는 얼마요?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 다음에 자, 마이너스 이엑스를 여기 좌변으로 이항하면 삼 엑스는 이가 돼서 x는 삼분의 이가 되겠네요. 자, 됐습니까? 자, 여기서 이렇게 우리가 어, 절댓값이 있는 방정식에 대해서 공부를 해봤습니다. 자, 이 개념은 우리가 시험에서 종종 출제되는 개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절댓값이 있는 방정식을 반드시 마스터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어, 재밌는 또 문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